강남, 비싼 물가의 대표적인 지역으로 이곳에서 가성비가 좋다 한들 더 싸고 좋은 게 있다면 시간 내서 지방도 가는 요즘이기에 이곳에서의 가성비는 큰 매력을 느끼지 못했는데요. 그런데 제가 예전에 촬영하며 연이 닿은 스시 장종현의 장종현 셰프님이 강남권에서 가성비와 맛을 최대한 챙긴 횟집을 차렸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강남권에서 가성비는 뜨거운 아이스커피처럼 어색한 단어인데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확인해볼게요. 그렇게 제가 찾아온 곳은 서울 강남구 신사동에 위치한 숙성회사랑입니다. 일단 숙성회사랑은 이름과 달리 저와 아무 연관 없는 식당으로 초대를 받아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보통 이렇게 초대를 받더라도 내돈내산으로 하지만 지난 촬영에 대한 고마움으로 구독자 식사권 이벤트를 제공하고 싶다고 하셔서 이번 영상은 별도로 돈을 받지 않고 음식과 구독자 이벤트 식사권만을 지원받아 촬영했습니다. 보통 이런 식의 리뷰는 결국 어떠한 호의를 제공받은 거라 리뷰의 불투명함을 우려하시잖아요. 그걸 인지하고 아쉬웠던 부분, 좋았던 부분, 그리고 찾아와 먹을만한지 아니면 이 근처에 왔을 때 방문을 고려할 만한 곳인지 더 철저하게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실내는 세련된 느낌보다는 포차 느낌이었고요. 메뉴는 다양한 구성의 숙성회를 즐길 수 있는 숙성회 모듬과 여기에 추가로 간장게장과 초밥밥, 계란 후라이가 포함된 세트, 그리고 해산물 포차스러운 메뉴를 비롯해 일식 오마카세 업장에서 접할 음식까지 다양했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회! 회는 실제로 나오는 걸 봐야 알겠지만 강남권이라는 상권 대비 가격 접근성은 괜찮아 보였고 세트는 약 사만 오천 원이 추가되는 대신 암꽃게장과 초밥밥, 계란 후라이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핵심은 간장게장의 크기와 퀄리티로 서울에서 간장게장을 잘한다는 식당들의 가격이 마리당 사만 원이 훌쩍 넘는 곳도 많다 보니 이곳의 간장게장이 서울의 유명 게장집만큼 해준다면 이 가격에 대해 이해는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날 저는 두 명이 방문해서 칠만 오천 원에 파는 숙성 모듬 세트 소자를 주문했고 잠시 후 기본 안주로 야채와 쌈장 맛의 보리된장, 그리고 회에 곁들여 먹을 소금, 보리된장, 초장과 간장 등 회에 곁들일 수 있는 거의 모든 양념장이 제공되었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건 보리된장으로 보리 특유의 씹는 맛과 일반 된장보다 풍부한 맛이 괜찮아 잠시 후 나올 회에 곁들이면 어떨지가 기대됩니다. 그렇게 야채를 먹다 보면 회가 나오는데 그 비주얼은 다음과 같았죠. 이날의 구성은 광어를 시작으로 농어 뱃살, 농어 등살, 석쇠를 살짝 댄 연어, 참다랑어 속살을 간장소스에 절인 거, 참다랑어 뱃살, 광어 지느러미, 참돔, 훈연한 삼치, 배따라집게라고 해서 누룩으로 절인 무, 직접 만든 씻은 묵은지, 데친 한치 다리와 한치 지느러미, 그리고 세트 메뉴라서 추가된 연평도 암꽃게장, 초밥밥, 계란 프라이까지 제공되었습니다. 이곳 숙성회사랑은 하이엔드 오마카세 스시 장종현에서 운영하는 곳이다 보니 횟감의 숙성 정도나 디테일이 좋은 편이거든요. 농어와 광어의 경우 무르지 않은 선에서 약간의 탱글함과 본연의 단맛이 가볍게 있었고, 참돔은 살이 금방 물러지기 때문에 숙성 시간을 더욱 짧게 하고 껍질을 살짝 익혀내줌으로써 숙성 참돔의 단점을 잘 커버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연어는 수분감을 빼고 감칠맛을 올렸고, 간장 소스에 살짝 절인 참다랑어 속살은 오마카세 전문점에서 먹는 그 가벼운 단맛과 함께 속살의 담백함과 산미가 기분 좋게 올라왔죠. 참다랑어 뱃살은 말할 것도 없이 기름졌고요.
그 외의 농어뱃살은 살의 밀도감이 높아 단단한 식감 속 기름짐을, 광어 지느러미는 흰살 생선이 줄 수 있는 가장 풍부한 고소함을, 삼치는 후련의 캐릭터를 잘 담았고 살도 으깨지는 건 없는 선도를 보여 역시 원물 구매와 관리에 예민할 수밖에 없는 하이엔드 오마카세에서 만든 브랜드다운 모난 것 없는 퀄리티였습니다. 다만 가격을 낮게 책정하려고 하다 보니 회 한 점 한 점의 크기가 작은 편이라 양에 있어서 아쉬움은 비춰질 걸로 예상됐고요. 그래도 가짓수와 기타 곁들임에 상당히 신경 썼고 강남권임에도 퀄리티를 놓지 않은 선에서 낼 수 있는 가성비는 다 보인 듯 싶었기에 마냥 비싸게만 판다는 느낌은 또 아니라 이걸 먹기 위해 멀리서 와라, 서울에서 이걸 먹기 위해 강남까지 가라 이런 말씀을 드리긴 어렵겠지만 강남권에 왔을 때 이런 선택지가 있다, 이 정도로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가장 큰 아쉬움은 양이라고 했는데 저는 이걸 커버해주는 게 바로 초밥밥과 간장게장이라 생각하거든요. 일단 게장의 크기는 작지 않았습니다. 삼 미 정도에 해당하는 사이즈였고 아래라고 부르는 난소도 실하게 찬 게채를 직접 담궈 다음과 같이 살만 발라 게딱지에 담아주신 건데요. 여느 간장게장집에서 제공하는 것에 비해 시각적으로 단촐해 보일지 몰라도 맛만큼은 마리당 삼만 원씩 받는 간장게장집과 견주어도 부족하지 않다 보았습니다. 일단 게장만 집어먹어보니 감칠맛이 상당한데 인위적이거나 밸런스를 깰 정도로 강하진 않아 개인적으로 자연스럽다는 생각이 드는 맛이었는데요. 그런데 이 순살게장에 회를 푹 담궈 같이 먹어주면 기분 좋은 단맛이 있는 회간장에 회를 찍는 느낌 플러스 간장게장 특유의 감칠맛과 암꽃게장의 그 고소함과 단맛까지 느껴져 정말 웃음이 나지 않을 수 없는 맛을 전합니다. 이 조합을 활용해 초밥밥에 얹어 먹으면 간장게장 숙성의 초밥이 되는데 이것도 게장을 싫어하지 않는다면 분명 좋아하실 겁니다. 여기에 추가로 직접 만든 씻은 묵은지와 쌈장 느낌 나는 보리된장을 곁들이면 묵은지는 간장게장의 짙은 맛을 상쇄시키며 또 다른 감칠맛을 가볍게 붙이고 보리된장은 짭조름함과 단맛에 따라오는 감칠맛이 계속해서 감칠맛을 이어가준다는 점에서 맛있을 수밖에 없는 맛이었습니다. 게장은 비린맛이 거의 나지 않는다 볼 수 있지만 이는 지속적인 관리 또한 맛에 영향을 끼치기에 식당에서 계속 신경만 써준다면 돈이 아깝지 않은 게장으로 인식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초밥밥으로 어느 정도 즐기다가 남은 게장과 계란 후라이를 넣고 섞어 먹는 거, 이것도 진짜 단점이란 걸 캐치하기 힘들 정도로 정말 맛있는 맛을 전했고요. 이곳의 회, 강남권이기에 양 대비 싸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렇게 회 자체를 싸게 먹기 위해 간다는 건 제 채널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공감하기엔 쉽지 않을 것 같고 오히려 간장게장이라는 음식을 메인으로 회까지 곁들이며 다양하게 즐기는 곳으로 생각하는 게 더 매력적이고 더 공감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음식과 술을 가볍게 하면 인당 사만 원 중반 정도로 나오고 이렇게 즐기는 것만으로도 배는 어느 정도 차기에 강남권에서 사만 원대에 다음과 같은 음식을 즐겨보고 싶다면 한번 방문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금전적으로 조금 더 자유롭고 다른 음식이 궁금하신 분도 계실 수 있기에 지금부터는 사이드 메뉴를 맛보며 가격에 대한 제 의견도 덧붙여 볼게요. 그렇게 제가 추가로 주문한 건 아귀간입니다. 기성품 아귀간이 아닌 생물 아귀간을 받아 양념에 졸인 건데요. 하이엔드 오마카세인 스시 장종현에서 인기 있는 메뉴로 이걸 빵과 함께 조금 더 양껏 먹을 수 있게 내어주셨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인데 강남권이라는 걸 고려했을 때, 그리고 원물 아귀간을 직접 조리했다는 걸 생각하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았죠. 맛은 제가 스시 장종현에 가서 먹었던 것보다 살짝 더 달큰하다고 느꼈는데 달큰한 일본식 생선조림 있죠. 그걸 아귀간으로 만든 느낌을 받아 누가 먹어도 맛있다고 느낄 달큰함과 감칠맛, 그리고 부드러운 고소함이 있어 단맛에 거부감이 크지 않다면 이걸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은 건 로제크림 새우탕이라는 음식인데 늘 횟집 매운탕만 먹던 저에겐 몹시 낯선 음식이었거든요. 그 맛은 뭐랄까 처음 먹어보는 맛이었습니다. 크림의 고소함도 있으면서 얼큰함도 있고 해산물의 캐릭터도 가볍게 있는데 이게 딱 어떤 음식이다 라고 말하기 어렵더라고요. 그냥 누가 먹어도 맛있을 맛인데 굳이 말하자면 우동에 들어간 크림 짬뽕 같은 맛? 그런데 짬뽕치고 단맛도 있고 크림의 개성도 확실해서 뭔가 해산물 매니아들이 좋아할 음식보단 해산물 음식을 잘 못 먹는 친구와 함께 왔을 때 주문해주기 좋은 메뉴이지 않나 싶었습니다. 그 외에 아구찜과 삼겹살을 같이 주는 메뉴도 있는데 특별한 맛보단 매콤한 아구찜과 기름진 삼겹살을 즐기기 좋았고요. 해녀촌에서 내어주는 스타일의 해산물도 있는데 이건 그냥 신선한 해산물을 즐기는 음식이었지만 오만 팔천 원이란 가격 대비 잘 나왔다 보기 힘든, 그냥 해산물을 먹고 싶을 때 주문을 고려할 수 있는 그런 메뉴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숙성회사랑의 음식들 이것저것 맛을 봤는데요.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지만 강남권이기 때문에 가격은 절대적으로 낮지 않습니다. 그래도 암꽃게장과 숙성회를 상권 대비, 이 음식이 주는 맛의 행복 대비 괜찮은 가격이라 이곳에서 회를 먹어야 할 일이 있다면 이곳을 하나의 선택지 정도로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았죠. 그리고 아귀간, 이건 단맛이 꽤 있는 편이지만 사이드로 곁들이기 괜찮을 듯 싶었고, 그 외의 안주들은 가격적 메리트가 크지 않으나 기본은 하는 맛으로 다양한 안주가 있다. 여기까지가 제가 느낀 숙성회사랑의 후기였습니다. 그리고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구독자 식사권 이벤트는 고정 댓글의 방법을 확인 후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